우리 유튜브 친구들 hi hi. 자, 오늘 만나볼 새로운 장비는요, 바로 요 BenQ XL2740 모니터입니다. 제 방송, 아프리카 방송 우리 회장님이 선물로 보내주신 요 모니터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저 엄청 큰데 일단 크기가 엄청나요. 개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이렇게 큰 박스는 또 처음 본다. 포장 박스. 자, 잠깐만 이걸 좀 한번 눕혀볼게요. 자, 내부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파워 이거 코드, 파워 코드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USB, DP to USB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HDMI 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덮개인가? 뭐 덮개 같은 게 있고요, 구성품으로. 그 다음에 있는 게 요 이제 소프트웨어 CD인가요? 드라이버 CD. 드라이버 CD가 이렇게 BenQ 드라이버 CD 들어가 있고, S 스위치가 있네요. 이게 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화면 전환시켜주는 컨버터 역할하는 그건가요? 아니면은 그 모니터 설정창 띄우는 건가? 맞네요. 이거 1, 2, 3번 해가지고 그 역할하는 이거 스위치도 있네. 와, 이거 일단 꺼내기가 빡셉니다. 와, 스티로폼이 아주 거대해가지고, 일단 죄송합니다. 마이크 건드렸네. 너무 커가지고. 으짜. 이 박스를 좀 꺼내서, 아, 여기 있다. 모니터 판때기를 한번 만나볼 수 있겠다 이제. 오메, 와, 이게 이제 모니터 화면 판넬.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면은 아, 27인치라 그런지 조금 묵직하네. 뒤에 BenQ 로고가 있고, 여기 이제 꼽을 수 있는 뭐 DP, DVI 뭐 이런 거 이제 꼽을 수 있는 판때기. 와, 크네요. 엄청 크네요. 좋습니다. 크기가. 자, 이제 박스는 잠깐 여기다 요거 이제 등껍질. 이 박스는 저 옆으로 이제 떨궈 놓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이게 이제 모니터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 이제 스위치였고 아까 봤던 거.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게 뭘까요? 아, 이게 그거다. 이 모니터 옆에 이거 칸막이. 이거 용도가 대체 뭔지 궁금한데 이게 있네요. 가림막? 가림막이라고 하는 건가? 가림막인가 이게? 빛반사 막아주는 용도야? 가림막. 이게 양옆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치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요것도 일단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일단 좀 놔두고, 그 다음에 이게 조립해야 될 부품이네요. 요게 이제 모니터 앞에 놓을 판인가봐. 이게 이제 밑에 바닥에 까는 거 이런 식으로 분해가 돼 있네요. 자세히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런 식으로 이 가운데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고, 뒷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판 이렇게 신기하네. 이런 식으로 이 무거운 모니터 판을 든든하게 받쳐줄 모가지입니다. 모가지. 요게 이제 머리면은 이걸 든든하게 받쳐줄 목입니다. 목. 요 판때기랑 요거랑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뿅! 이런 식으로 뒤에 받쳐줄. 와, 묵직하네. 일단 색깔이 검정색과 빨간색이라 가지고 되게 눈에 이쁘네, 색깔이. 옆에 이거 틸트라고 하나요? 이 조절하는 것도 있고. 야, 씨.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품은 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면은 다양한 이제 DP라든지 DVI라든지 HDMI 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이제 모가지 부분, 어우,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품. 요게 이제 제가 사용할 장비고요. 우리 회장님이 선물해주신 모니터입니다. 잠시 뒤에 제가 캡처보드와 같이 함께 설치해가지고 세팅을 해볼 건데, 이게 뭐지 근데? 이게 뭐지? 모니터 덮개인가요? 자, 이게 바로 이제 모니터 덮개네요. 예, 모니터 덮개인데, 어우, 상당히 냄새가 이제 진한 냄새가 나네요. 모니터 덮개. 모니터 덮개도 이렇게 <laughs> 추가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네. 자, 요거 240, 무려 240입니다. 144 모니터, 144Hz, 144Hz 모니터는, 주사율 모니터는 많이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 240 모니터는 저도 처음 보고 과연 얼마나 이제 차이가 있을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BenQ 모니터 60프레임까지 이제 60Hz 이제 나오는 주사율 모니터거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모니터 모델명은 GW2760S야. 요거 이제 단종된 제품인데, 저 제품이 요거 쓰다가 이제 요 모니터 한번 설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쉣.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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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우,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조심. 자, 와, 와, 모니터 지린다 이거. 자, 이렇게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세팅 이쁘게 해가지고 제 방송에서 좋은 화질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모니터는 제가 보는 게 크고 이제 차이가 없겠지만, 요게 또 회장님이 선물해주신 이 캡처보드랑 맞물리게 되면은 화질이 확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요거. 요게 가격이 얼마죠? 회장님, 이게 정확히 가격이 얼마죠? 70만원?
아니 이게 가격 차이가 20만원이나 난다고? 2720이랑? 하하, 다시 한번 성은이 만극하옵나이다. 나으리 나으리 감사합니다. 하하, 성은이 만극하옵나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장비로 여러분들 또 방송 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요 모니터 야무지게 이쁘게 세팅해가지고 또 보여드릴게요.